네, 오늘 사도행전 강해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스데반의 복음 전파와 핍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말씀 전합니다. 사도행전 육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초대교회가 어, 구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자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기도와 말씀 전하는 데 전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기본으로 돌아가기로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또 큰 부흥을 허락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일곱 집사들을 세워서 그들이 교회의 일들을 또 사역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어, 우리 침례교의 그 아주 중요한 어, 핵심 가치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침례교는 첫째로 어, 믿는 자의 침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고백이 없이 부모님 때문에 침례받는 그런 일은 우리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기 입으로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있어야 우리는 침례를 베풉니다. 두 번째, 침례교는 성경 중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있으면 하고 성경에 없으면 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근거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행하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곳입니다. 특별히 침례교에서는 그래서 직분에 대해서 집사제도만 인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에서 장로라고 했을 때는 오늘날의 이제 목사 개념으로 그렇게 인정하기 때문에 보통 침례교는 집사들만 세웁니다. 그 집사님들에게 침례교는 권한을 많이 주고 또 교회의 행정에 이분들이 충분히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도 사람을 선택할 때 성령과 지혜에 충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러한 기준이 있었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 중에 한 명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입니다. 스데반은 어떤 사람이라고 지금 팔 절에 말합니까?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는 자다.
스데반은 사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것은 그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다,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선택할 때, 집사로 세움을 받기 전부터 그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했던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가 어떻게 성령 충만했을까 성경에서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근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의 전체적인 배경을 살펴보았을 때 그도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기도하던 멤버라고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성령 체험을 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성령 체험을 하고 어떻게 지속적으로 성령 충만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답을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초대교회 신자들은 사도들과 함께 날마다 훈련했습니다. 무엇을 훈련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훈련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전에서 혹은 집에 있는 가정교회에서 이 일들을 계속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적과 이사들이 나타났습니다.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방법은 오늘날 우리들이 성령 충만하다라고 할 때는 기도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말로 바꾸어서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도도 성령 충만의 한 방편이지만 성령을 이해하면 우리가 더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성령은 예수의 영입니다. 성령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할 때 성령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방법은 단지 우리가 개인적인 영성 관리의 차원에서 기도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전도할 때, 전도할 때 성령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가르칠 때 성령 충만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자 삼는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 제자 되어서 연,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헌신하고 그를 또 양육하고 해나갈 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현장에서 계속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목사가 말씀 전할 때 여러분 성령을 의지하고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 전하는 것보다 나가서 전도할 때 목사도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성령 충만을 늘 유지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스데반이 어떻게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사람으로 계속 살 수 있었는가? 그것은 바로 복음 전하는 자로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 절 봅니다. 사도행전 육 장 구 절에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여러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이 흩어져 있는 그 유대인들 아니겠습니까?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스데반과 논쟁합니다. 논쟁을 할 수 있는 것은 그래도 자신들도 무엇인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 서로 이견을 개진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무엇을 가지고 논쟁했을까요? <clears throat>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과 지금 이 초대교회인들이 서로 갈등을 빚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누구인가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저 유대인들은 예수님은 자칭 메시아다라고 했던 그러한 거짓 선지자일 뿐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아닙니다. 초대교회 그 신도들은 이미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목격했고 성령의 강림을 경험해서 은혜 충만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논쟁이 생길 수 있는 것이죠. 그들에게 예수님이 메시아다라고 말하는 것들이 그들에게 논쟁거리가 되고 거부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말로 이길 수 없음을 알고 십일 절에 사람들을 매수하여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 증인을 세우는 그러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증인들은 어떻게 세웁니까? 한 사람이 증인이 되지 못합니다. 두세 사람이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거짓 증거를 했다라고 하는 말도 사람을 사야 되는 거예요. 두세 사람의 그 합치된 증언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스데반을 옥에 가둘 수 있는 그러한 근거가 된 것입니다. 거짓 사람들을 세운 거죠. 여러분, 공회에 가면 그들이 함께 논쟁을 하게 되는데 대부분 이 유대교 배경의 공회이기 때문에 무엇을 가지고 논쟁을 하겠습니까? 그들이 성경에 의하면 어, 이러이러한 것은 안 된다고 하는데 지금 스데반이 이렇게 이야기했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십이 절 보겠습니다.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하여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예, 그들이 지금 이 스데반을 죽일 계략들을 가지고 공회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중요한 부분을 하나 <clears throat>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요, 스데반을 죽게 할 때, 스데반을 죽게 할 때 그냥 자기네들이 화나서 죽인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전부 다 성경을 사용해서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교회에서 분란이 한번 일어날 때, 아, 놀랬습니다. 양쪽이 나뉘어서 싸우는데, 예, 성경을 가지고 일어나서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성경이 올바른 사람에게는 영혼을 살리는 도구가 되기도 하지만 성경 말씀이 때로는 사람을 죽이는데도 사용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비판하기 위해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데 써야지 남 비판하는 데 써야 되겠습니까?
마지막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스데반이 공회 앞에 섰는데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십오 절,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냥 어, 척 봐도 야, 이거 이거 보통 사람 아니네 하는 느낌이 오는 겁니다. 요즘 우리말로 하면 예, 아우라가 어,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얼굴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얼굴, 얼굴, 얼, 정신이, 정신의 꼴이에요. 어, 얼. 그 군대 가면 기합 준다 그러죠. 기합 준다 그러죠. 한국말로 얼차려 준다고 해요. 얼차려. 예, 정신 차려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이라고 하는 말은 얼이 들어있는 그 꼴이에요. 얼굴이 어떻게 생겼느냐, 모양을 가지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의 눈빛, 그 사람의 표정, 이게 그 사람의 정신을, 정신 상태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죄를 생각하는 사람, 음란을 생각하고 남을 사기치려고 생각하는 사람들, 여러분, 그냥 그 일과 관계없는 사람이 그 얼굴을 보면 그래도 느낌이 옵니다. 아, 불편한 기운 느껴져요. 스데반을 보고 사람들이 놀라는 겁니다. 얼굴에 광채가 있어요. 아, 성령 충만하구나 하는 거를 누구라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이 얼굴의 광채 얘기로 끝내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길에 늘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하려고 합니다. 핍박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 길이 다 좋은 일이라면 사람들이 왜 복음을 전하지 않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다 보면 비난이 있고 핍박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고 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스데반은 복음 전하다가 붙들려 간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을 전하면 고난이 문제가 아니라 고난보다 그 이면에 더 큰 축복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 마지막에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십일 절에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여러분, 좋은 얘기 듣고 이 땅 살면 천국 가서 받을 게 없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우리는 천국 상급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기를 마음에 소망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